평범한 대학생인 주인공이 밤늦게 귀가하고 있습니다. 어두컴컴한 골목길을 따라가던 중 맞은편에서 오던 심상치 않아 보이는 여성이 노려보기 시작합니다. 다리가 오, 한 다리 하시는데? 야, 근데 다라이가 왜 이래? <laughs> 잠깐만. <laughs> 뭐야? 마주쳤던 여자를 생각하자 드는 꺼림칙한 느낌에 발걸음을 서둘러 집으로 돌아갑니다. 주인공은 학교 근처 이곳 맨션에서 혼자 살고 있습니다. 늦게까지 강의를 듣고 돌아온 집. 분명 끄고 나왔던 것 같은 TV가 켜져 있는 것이 이상했지만 빨리 피곤한 몸을 누이고 싶은 마음에 애써 무시하고 잠에 듭니다. 사흘 뒤 역시나 늦은 시각에 집에 돌아가던 중 누군가 주인공을 불러 세웁니다. 자신을 경찰이라고 소개한 남자가 밤늦게 홀로 귀가하는 주인공을 수상히 여겨 불러 세웠지만 정직한 얼굴을 하고 있다며 금방 의심을 거둡니다. 그 후 사흘 전에도 이 길로 다녔냐고 물어오자 왜 그런 것을 묻냐고 경찰에게 따지니 경찰은 사흘 전에 근처에서 부부가 죽임을 당하는 사건이 있었음을 알립니다. 먼저 집에서 자고 있던 아내가 죽임을 당한 후 밤늦게 귀가한 남편이 뒤이어 죽임을 당한 사건. 사건에 대한 설명을 끝내고 혹시 수상한 사람을 본 적이 있는지 물어오자 주인공은 길에서 마주쳤던 빨간 옷의 여성과 반대편에서 뛰어오던 남성이 기억났지만 여성에 대해 발설하면 보복당할까 두려워 남성에 대해서만 이야기했습니다. 내가 여기서 그 빨간 여자 봤다고 발설해버리면은 보복당할 것 같단 말이지. 그러니까 남자한테 미안하지만, 자, 뛰어댕기는 남자를 본 적이 있어요. 아, 뛰어댕기는 남자라 어쩌면 사건의 중요한 단서가 될지도 모르겠구만. 내일 자세한 이야기를 듣도록 하지. 그렇게 집에 돌아온 후 간단한 간식을 먹고 잘 준비를 하려던 그때.
문을 열자 후드를 뒤집어 쓴 남자가 말을 걸어옵니다. 주인공의 집 문 앞에서 수상한 여자가 서 있는 것을 몇 번이나 봤다며 조심하라고 전해주기 위해 온 것이었습니다. 남자를 보낸 후 잠에 들려고 하자 어디선가 까마귀가 날라와서 창문에 부딪혀 죽습니다. 최근 일어나는 일들에 더해 갑자기 느닷없이 까마귀가 날라와 죽자 마음이 심란해져만 갑니다. 좋지 않은 기분으로 잠에 든 주인공. 그 탓인지 이상한 꿈을 꾸게 됩니다. 밤늦게 귀가하는 남자. 할 이야기가 있다며 빨리 오라는 아내의 전화를 받고 발걸음을 재촉합니다. 하지만 돌아온 집에는 정적만이 가득했고 불길한 느낌을 외면하며 아내를 찾아 침실에 들어가자 상상하지 못한 풍경이 눈에 들어옵니다. 누군가에게 처참하게 죽임을 당한 아내. 신고를 위해 아래층으로 내려가 보지만 이상한 발걸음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하고 남자도 죽음을 맞이합니다. 초인종 소리에 잠에서 깬 주인공. 이 야밤에 대체 누가 온 것인지 비몽사몽한 상태로 문으로 가 확인해보자 이전에 봤던 그 여자가 문 앞에 서 있었습니다. 문을 열지 않자 초인종을 계속해서 누르는 여자. 빨리 경찰을 부르기로 합니다. 경찰이 오기까지 2분. 2분 동안 쥐 죽은 듯이 집안에서 버텨보려고 하는데 2분 후에 공 울리니까 이제 버티자고. 거기로 들어오는 거는 개 반칙 아닙니까? 잠깐만, 이거 잠궈. 못 잠궈. 아니, 잠궈도 부수고 들어올 것 같아. 그러면은 으아! 야, 왜 이렇게 빨리 와? 잠깐만, 꾸물거릴 시간이 없다. 꾸물거릴 시간이 없어. 일단 닫아. 그리고 여기 들어가. 닫아. 입 닥치고 있어. 그리고 가만히 있어. 그리고 됐다. 야, 근데 여기 들어오면 어떡해. 선생님, 선생님 제발. 아유, 뭐 이러고 나가요. 정신 나갔어 당신. 경찰이 온대잖아. 어? 입 닫고 있어 그냥.
그저 경찰이 오기만을 기다린 주인공은 결국 이사를 가 도망갔음에도 불구하고 죽임을 당했지만 용감하게 밖으로 나간 평행세계의 주인공은 하늘이 내려주신 정의의 망치로 여자를 응징하고 살아남게 되었습니다.